허경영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은 이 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라!
최근 상호상합의 초전도체 이슈로 설레고 있습니다. 이런 발견을 백궁에서 허용할까요? 일각에선 시선 돌리기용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근접해 간다 설왕설래합니다. 불로유를 이은 한국의 신기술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저거는 초전도체예요. 예? 초전도체 이야기네. 왜 글자가 없어지노? 초전도체죠, 이거, 그죠? 초전도체는 이제, 우리가 이런 거는 전기를 넣으면은 여기 저항이 있겠지? 이건 초전도체가 아니야. 초전도체는 영하가 그래도 269도, 이렇게 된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차야 되잖아. 그 안에서만 상온상압이 가능하단 말이야. 압이 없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전기가 저항이 제로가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발견했다. 아직까지 과학자들이 그거 실험을 해보지 못했어. 그것도 거의 불가한 이야기야. 알았죠? 뭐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게 현실화 되려면 오래 걸려. 그러나 그거 과학 발전하고 백궁하고는 관계가 없어. 그건 어디까지나 과학이야. 알겠죠? 인간이 응용하는 기술이 늘어나는 거지. 그거는 내 우유나 내 능력에 비하면 그거는 기술이야. 인간의 기술. 알았죠? 뭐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거나 똑같고 프레온가스를 가지고 뭐 냉동하는 장치하는 거나 똑같은 거야. 하나의 평범한 기술인데 기술이 좀 진화될 수가 있죠? 그건 인간의 기술에 불과해. 알겠죠? 저거는 지금 내가 보니까 주식값을 올리느라고 뭐 해프닝이 좀 있을 수가 있고 뭐 어떤 뭔가 좀 기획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래서 천사 테스트를 해보자고. 여러분. 천사님, 이번에 우리나라 과학자가 초전도 상온에서
천사님, 이번에 우리나라 과학자가 상온에서 초전도체를
초전도체를 실험해 해봤다는데, 이론상으로만 해봤대.
실험을 해봤다고 하는데,
실험을 하진 않았어.
네네.
초전도체를 이론상으로 가능하다는데
천사님, 우리나라 과학자가 초전도체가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것이
그것이 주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식에 영향을 미쳤습니까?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그러면은 초전도체 그 사람이 발표한 이론이
그 사람이 발표한 초전도체 이론이
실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까?
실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까?
저 봐요. 정확하게 봐요. 뭐 그냥 답은 우리만이 답을 알 수가 있어. 없다고 그러죠?
떨어집니다.
불가능한 거예요. 알았죠?
네.
우리나라는 불로유로 세계 돈을 끌어오는 거지.
초전도체 가지고 끌어올 수가 없다. 알겠죠?
네.
들어갑시다. 그건 아니라는 게 이제 밝혀졌지? 네. 그 이론이지. 이론은 영어로 뭐라고 그랬어요? Theory, T-H-E-O-R-Y. 이론일 뿐이지. 에? 이펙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이론이지 실험한 게 아니야. 알았죠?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 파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